안녕하십니까, 최주원입니다. 네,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네, 어린이날이니까 어린이날에 왠지 얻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레고들을 좀 몇 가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사야 될 레고 같은 거? 요즘 레고 스토어에서 할인하는 것들이 몇 개 있어요. 오늘 그러면은 오늘 레고 일단 스타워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스타워즈 이천이십이 년 신제품 하려고 했는데 나와버린 후여가지고 못 올렸거든요. 스타워즈 좀 봅시다. 요즘 스타워즈도 신제품 나왔어요. 자, 가볍게 즐길만한 거. 음, 일단 이거요. 이거 한번 꼭 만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공화국 파이터 탱크. 여기 보시면은 스타워즈 좀 아신다는 분들은 메이스 윈두를 다 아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메이스 윈드도 들어가 있고 클론도 들어가 있고요. 배틀 드로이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배틀 드로이드랑 클론 둘, 아 셋이네. 네, 클론 셋, 그리고 윈두랑 배틀 드로이드. 최고의 제품이에요 진짜. 배틀 드로이드 들어가 있고 제다이도 들어가 있고 클론도 들어가 있고. 물론 음, 다크사이드 애들이 좀 없어서 그거 하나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몇 가지 있는데 그래도 이거 최고의 제품이에요. 있을 거 다 있어요. 뭐 다스 시디어스 걔들 빼고 있을 건 진짜 다 있어요. 예, 예, 이거 괜찮아요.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여기까지. 킹 작건 때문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살짝 오케이, 이렇게 킹 작건 여기까지. 킹 작건 때문에 이런 영상을 오래 못 봐요. 자, 다음은 자, 다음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clears throat> 음, 아이고. 자, 다음은 어, 제다이 훈련 디오라마 이런 거 말고 요즘 그 있잖아요. 그 명장, 이거 요즘 그 스타워즈 명장면들 들어 그 그거 하는 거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찾아봐야 되는데 설마 이거 벌써 팔리진 않았겠죠? 다? 그래서 제가 찜해놓은 것도 몇 개 있거든요. 임시 품절만 아니면 좋겠네요. 어, 어! 품절이다. 아, 이건데 이거 데스스타 참호 돌파 디어, 디, 뭐, 디오라마. 이거 데스스타 이거 아시죠? 명장면도 다 아시는 분들은 아마 이거 이 스타워즈 음, 이게 에피소드 사였나? 이거 보신 분들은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이 장면. 여기 보면은 박스로 다 재현되어 있네요. 여기, 여기. 이 장면. 이게 아마 그걸 거예요. 베이더. 야, 베이더가 모은 우주선인데, 그, 하나 맞추고, 루크도 맞추려고 할 때, 아, 스포, 스포. 아, 하나. 그가 나오죠. 밀레니엄 팔콘 딱 등장하고, 음, 좀 한번 둘러보도록 하죠. 자, 여기, 전 이거 진짜 꼭 갖고 싶더라고. 이거 명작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음, 아마 이게 루크 스카이워커의 타이파이, 파, 야, 타이파이터래. 여기, 여기가 타이파, 엑스윙 파이터 같고요. 이거 데스, 이거 다스베이더 거고. 자, 다스베이더. 그리고 여기 박스 패키지 보면은, 어, 십팔 세 이상 육백육십오 피스수를 가지고 있다고 하고, 자, 이렇게 보이시면 축축축 피용피용피용 쏠 수 있고요. 자, 여기 뒤통수가 나와 있어요. 뒤통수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몇 미, 몇 센치인지도 나와 있네요. 자, 여기 짜잔, 몇 센치인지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명작, <clears throat> 명장면 유출, 명장면 유출 되어 있어요. 물론 아까 설명해 드렸던 거랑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이게 뭐 전시해 둔 것까지 되어 있고, 음, 그렇군요. 야, 이렇게 되니까 완전 그림이네. 이거 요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이거는 요다. 어, 루크가 지금 이거는 포스를 연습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데스스타에 탈출할 때 이 레아 공주, 아, 얘 한솔로구나. 레아 공주를 구출해서 이제 나 구출하려는데 스톰트루퍼한테 발각돼가지고 쓰레기장으로 예, 피신을 해요, 얘들이. 근데 이 쓰레기장이 움직여요. 이게 압축을 시킨, 압축을 시키기 때문에 이 압축, 어, 어떻게든 버티려고 이렇게 발버둥 치는 그런 디오라마 장, 장면이고, 이거는 명장면. 자, 여기 살짝 보도록 하죠. 음, 그렇군요. 자, 여기까지. 킹자권. 자, 뱅글뱅글. 오케이. 자, 그리고, 아, 이거 품절이만 아니었으면 바로 구매를 하는 건데, 아, 제가 이것도 사실 추천을 해드리고 싶거든요. 밀레니엄 팔콘. 근데, 팔콘? 근데 이게, 하, 너무 비싸가지고, 구매를 한번 해보세요 라고까지 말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네, 일단은 시티, 오야, 이거 저, 예, <laughs> 저 이거 리뷰했었거든요. 딱 이십 퍼센트 할인이네. 근데 품절이네요. 음.
일단 난 샀으니까, 음, 너무 어, 상관없고. 이거, 이거. 이것도 괜찮아요. 와, 멋있다. 루크 스카이워커 처음 나타났을 때 나왔던 건데, 음, 요거는 그냥 그렇다고, 그냥 그럭저럭. 자, 그럼 다른 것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시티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시티. 이거 무조건 사세요. 이거. 얘는, 음, 제가 꼭 사고 싶어요. 이거는 제가, 하, 저도, 저 재산이, 음, 저 돈이 조금 부족해가지고 못 사고 있는데, <laughs> 그, 이 녀석 꼭 구매를 하고 싶습니다. 이거 저번에 작년 이천이십이 년 신제품 소개할 때 나왔던 친구죠. 시티편에서. 음, 그러니까 시티편 궁금하신 분들 이거 제가 제대로 소개해드렸거든요. 시티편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대충 빠르게 넘어가고요. 어, 얘는 아니에요. 얘는, 얘는 딱히 그렇게 추천할 만한 그런 게 아닙니다. 자, 다음 거 넘어가도록 하지요. 병원? 하, 이 병원은 가격 때문에 조금 가격이 좀 무서운 가격이에요. 음, 그리고 이건 지금 할인 중이에요. 어린이날이라고 이거 또 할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 구매를 하셔도 되는데, 이거 레고스토어에서 지금 할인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요 최근에 레고스토어, 오늘 레고스토어를 안 가봐가지고 할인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하겠죠? 오월 오일, 오월 오일 당일이니까 당연히. 그리고 이 달 우주기지, 음, 달 우주기지도 좋죠. 네, 저는 달 우주기지보다는 그 연구소 이게 그 요것도, 어, 어린이날 선물로 괜찮은 그런 제품이에요. 이동식 크레인. 이 이동식 크레인도 괜찮아요. 이 녀석도 기회가 되면은 꼭 한번 조립을 하고 싶군요. 너무 잘 나왔어. 얘 진짜 사실 레고 시티 중에서 찜해놓은 애 중에 하나예요. 얘도. 얘는 이 순위. 한 삼? 삼에서 이 순위. 근데 지금 제가 일 순위로 갖고 싶은 거는 그 레고 우주선. 아니, 우주선이래. 영국이지. 자, 다음 시티는 다 됐고 마인크래프트 한번 보시, 보도록 하죠. 자, 왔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어, 일단은 가디언의 전투. 어, 저는 가디언의 전투를 예전에 한번 리뷰를 했어요. 올해 한 일월 초 정도에 리뷰를 했어요. 이거는. 이 녀석을 구매 안 하신 분들은 이거 하나 어린이날 선물로 하나 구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린이가 아닌 분들도 자기한테 그냥 동심에 그냥, 그냥 어린이날 할인하기 때문에 그냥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자신한테, 자신, 자기 자신한테 주는 어린이날 선물. 음. 자, 다음, 오우야, 조합상자. 아, 아, 이거, 요거는 조금 비싸네요. 그리고 이거 어차피 품절이어가지고. 이거 아까 그 명장면, 그 데스스타 추격전? 그거랑, 아이고, 훈련장. 자, 됐고. 일단은 마인크래프트에선 추천할 만한 게 이거다. 그리고 토끼? <clears throat> 토끼. 토끼도 좀 괜찮죠. 근데 토끼보다는 전 이거, 이걸 추천을 더 적극적으로 이걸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은 어떤 걸 볼까요? 잠시 랜덤으로 나올 겁니다. 잠시. 자, 다음 어른분들. 자, 어른분들이나 저처럼 레고 좀 잘하는, 음, 저 조금 큰 형들, 그리고 좀 동생분들한테 추천을 드리자면, 자, 이런, 요거, 꽃? 꽃 좋아하시면 요거 괜찮죠? 꽃 좋아하면 이거 괜찮고요. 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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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괜찮아요. 이거 너무 좋아요. 이것도 사실 추천을 드리는 게 얘도 멋있어요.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벤인데, 벤이에요, 벤. 자, 한번 보도록 하죠. 벤. 음, 뒷모습도 너무 멋있고, 뚜껑, 이렇게, 이렇게. 완벽해요. 최고. 좋아요. 구독, 좋아요. <laughs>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말 나온 김에. 자, 다음은, 음, 포르쉐. 포르쉐도 괜찮죠. 포르쉐도 괜찮고, 또 어디 뭐 있나. 신발, 그리고 이 피아트도 조금 괜찮아요. 신발 피아트 괜찮고, 이것도 괜찮아요. 분재. 어, 고속열차. 옛날에 저 이거 살까 고민했는데, 음, 너무 괜찮게 잘 나와서, 이거 두 개 사래요, 두 개. 두 개 사이 이렇게 연결되니까, 하여튼 레고사의 악행은 좀 있어요. 자, 오늘 어린이날 추천 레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새로운 장난감과 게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